원래. 와, 하랑이 어디가? 배 타러.
저희 한 있다.
여기는 고성 용암포.
엄마,
아, 공룡 엑스포 하는데. 하랑이 열 시 배 놓쳤다 맞지? 열 시 배 타러 왔는데 왜 놓쳤어?
아,
아빠가 운전을 빨리 해서 토했어?
응.
응, 응. 아깝다 맞지? 열한 시 들어갔다 나올 수 있을라나 우리?
여, 여덟, 여섯, 여덟, 한 명씩 가야 돼.
어, 우리가 들어갔다 나올 수 있을라나? 열한 시 배가 아직 안 들어왔네. 좀 있으면 들어올 거야.
저 열한 집에 있어.
어, 열한 시 배 들어온대. 여기서 열한 시 배 타고 들어갈 거야. 열한 시 배 타고 들어가서 우리 막차 타고 나올 수 있어? 어? 막배 타고 나올 수 있겠어? 아빠 힘든데 오늘. 우와. 라, 배 타고 가자. 여기 딱 서봐.
끝에도 계단.
어? 어. 와, 올라가자.
아빠, 근데 오늘도 같이 가자,
어. 어? 재밌어? 재밌어? 어, 올라가면 안 돼. 어, 올라가면 안 돼. 위험해. 와, 내지마을 도착, 하랑아. 여기 사량도?
사람도
어, 사량도 내지마을 뒤에 차와, 차와.
저기 바퀴가 묻어있는데?
응?
바퀴.
바퀴.
저거 바퀴야.
음, 바퀴가 붙어 있다, 맞지?
바퀴, 바퀴.
빨리 가지고
사량도, 어, 내지항.
사랑과 여기 한
내지마을이야, 내지마을.
응,
내지마을 도착.
그리고 가는 안 있고
자, 하랑아, 우리 내지마을에서,
애기 마을에서
아, 내지마을에서 바로 저리 올라가면 가마, 가마봉으로 올라가고, 우린 저리 지리산으로 가려고.
응, 응,
사랑도에도 지리산이 있대.
영단에서 지지,
어, 요 내지항에서 우측으로 가자. 우측으로. 내지마을에서 우측으로 이 길을 따라 쭉 가면은, 아니, 올라가는 길이 나온대.
응, 배가 나와. 응. 근데 배 다 보이는데 저기서.
배가 저 가는 배가 보인다, 맞지?
응.
사람 태우러 가는 배가.
다 보이네.
어, 우리 타고 온데 사람 태우러 또. 어우, 파도 소리가 출렁출렁하네.
근데,
어, 근데 뭐, 아, 사람 없어서 아빠는 마스크 좀 내리고 있어야지.
근데 배 다 보이는데.
어, 배가 다 보인다. 사량도 지리산으로 먼저 가보자.
응. 돌, 돌들이 왜 있어, 돌.
우와,
야, 야, 야. 아빠가 움직일 때 손 잡고 움직였더라고.
바다. 어, 바다가 깨끗하다.
응? 저기 떨어져 있어.
저기 떨어져 있어, 쓰레기가.
응.
음. 와, 바다 깨끗하네. 우와, 여기도 벚꽃이 아직 안 졌네.
꽃이 있다.
어, 난주 내려올 때 보면 저기 꽃 억수로 많아, 저쪽에.
누나 데리고 와서 꽃이 있다고 말해, 아빠.
음, 와.
아빠, 저거 나한테 올려줘. 저거 볼래, 나, 아, 나 저거 보여줘.
음?
나 저거 볼래.
오, 깨끗해.
음, 음, 음,
야, 하나. 마을에서 쭉 끌어가고 펜션 단지 끝나니까 올라가는 길이 있다, 맞지?
음.
이리 어, 지리산이래, 여기도.
디, 디, 탄, 디, 디,
아, 여기로 한번 올라가 보자. 아빠 힘든데.
티,
아, 하나 저 위에가 이제 올라가면 지리산이야. 사량도 지리산.
선왕봉,
사량도 지리산.
선왕봉, 지지산,
아, 사량도 지리산.
선왕봉,
사량도.
시,
<laughs> 이 앞에 봐봐.
선왕봉,
사량도.
사랑도,
어, 사량도 지리산이래, 저 위에가. 와, 우리 하랑이는 어딨어?
디, 바래봉,
지리산 바래봉도 다음에 또 갈까, 눈 오면.
응,
저기 눈 많이 왔을 때 갔지?
응, 바래봉,
음, 바래봉.
기산,
하나 사량도 지리산.
꽃도
와, 어, 내려오면 다친다. 꽃으로 하고 있어.
이름도 응.
이름 적고 있어. 와,
아빠가 방금 파리가 나한테 왔어.
파리가. 와, 저기 사랑대교도 보이네, 저거. 응, 아빠 장갑 들고 뭐해?
나야 나. 손 안에 들어가.
응. 아, 밑에 염소똥이 있다, 맞지?
응.
와, 저기 다리도 보이고.
다리는 왜 뜰까?
어, 저 섬하고 섬하고 연결한대, 저쪽 섬하고. 이쪽 섬하고 저쪽 섬하고. 아, 여기 봐봐.
연결 안 된대.
어?
왜 연결이 안 된대?
어, 섬이라서.
응?
어, 오늘 시간이 빠듯하다. 빨리 가야겠다, 맞지?
응.
아빠, 왜 배를 한 시간 늦게 타서. 배를 한 시간 늦게 타서, 하랑아. 시간이 빠듯해.
배는 손잡이 타고
어, 선잡 잡고 올라갈 거야.
내려갈 거라고.
올라갔다 내려갈 거야. 와, 저기 옥녀봉이 보이네. 옥녀봉. 여기는 달바위.
여긴 달바위.
음, 여기는 달바위. 하랑이랑 달바위.
아니다, 아빠랑 달바위.
어? 하랑이랑 아빠랑 달바위.
아빠 우리 배는 어디 있어?
우리 배는 또 사람 태우러 갔나 보네. 사람 태우고 올 거야, 우리 탈, 탈 때까지. 우와. 빨리 넘어가서 벚꽃 보러 가자.
응. 이 꽃,
어, 벚꽃?
이거는, 이거 무슨 꽃이랬어?
진달래.
진달래?
음, 그거는 진달래.
진달래가 기억 안 나.
음,
어, 진달래 기억이 안 나.
진달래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
응.
어, 진달래.
진달 큰.
여기는 달바위.
야, 나 진달 크라고.
우리 달바위 걸어가보자, 달바위. 와우. 안 무서워?
응.
우와, 우리 사랑이 용감하네. 달바위 걸어가는데도 안 무섭고. 어? 우리 사랑이 용감.
오, 낭 떨어진다. 무서워.
응.
오, 아빠는 무서운데.
아빠는 그냥 겁이잖아.
아빠는 그냥 그만.
응.
무서운 거 무서운 거잖아. 아니야.
응.
왜 무서워? 으이짜. 달바위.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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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용감하네. 여기 나 무섭고. 용감 하랑이네, 용감 하랑이. 으이차. 어, 우리 하랑이 용감해. 달바위. 와. 와. 우리가 가야 될 데가 저기. 와, 저기 보이네. 와. 야, 빨리 가야 되겠지? 어? 빨리 가야 배 탈 수 있겠지? 와우. 배 놓치면 어떻게 돼? 응, 그쪽으로 가야 돼. 하랑이 배 놓치면 어떻게 돼, 우리? 어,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 빨리 가서 저쪽으로 가자. 어, 빨리 가자.
엄마 아빠도 막, 뭐, 아, 뜨고 있어야지.
어, 아빠 쓰고 있다 부쉈어.
아이.
아, 이제 가마봉.
나도 뜨고 있다 안 벗었는데.
어, 하랑 이제 가마봉인데 우리 형 배 타고 집에 갈 수 있겠어? 어? 마지막 배 타고 집에 갈 수 있겠어? 아, 야,
탄, 탄을 두고 갈 수 없잖아.
차는 차는 안 가지고 왔잖아. 저 배 타고 나가야 있잖아, 우리 차는.
우리 차는 어, 배 안에 싣고 가면 되잖아.
배, 배 안 싣고 왔는데 배 싣고 나가. 이놈아, 우리 차는 저 배 타고 나가야 돼. 자, 빨리 이제 옥녀봉으로 가자.
이거 뭐로?
아, 이 계단. 앞에 사람들도 있네.
아빠 사람들 천지도 용감하다 그 사람들.
어. 와우, 이 계단 한번 볼래?
아빠 겁나 겁나게.
나무에서 계단 봐봐. 우와, 각도 봐봐. 우와, 봐봐. 우와, 무서워. 아니, 무서울 것 같은데.
야저 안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 아야.
뭐야 이거?
아야, 아야, 아야.
아빠, 그, 얘가 나 때렸다.
어, 우리 돌아서 내려가야겠다.
응? 보여드려야죠.
어, 가방이 계단에 걸려. 어?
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우와.
조금만 더.
경사급에서 하랑이, 우리 배낭이 하랑 가방에 걸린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으이샤, 으이샤.
조금만 더.
여기 봐봐, 앞에 봐봐. 우와, 이거.
조금만 더.
이야.
동영상이어도 나는 안 지켜.
배낭이 나와.
나 안 나왔다.
여기 나오고 있어, 아래 앞에 보면.
왜 동영상을 해놔?
조심. 조심히 사진 못 찍으면서 내려가잖아.
음,
거꾸로라서 아빠가. 우와, 배낭이 자꾸 걸려서 거꾸로 내려가고 있어. 다 내려왔다.
이제 나무게 됐.
우와, 엘리베이터 같아.
엘리베이터 같아.
다 내려왔어. 우와.
저기 엘리베이터.
우와.
진짜 엘리베이터다.
첫 번째 출렁다리. 흔들리는데? 흔들흔들하자. 어? 흔들흔들하자 뭐. 안 무서워.
다리 떨 때는 안 왔어.
어?
다리 떨 때는 안, 안 됐다.
잘 안 흔들렸어?
응, 아유, 나 야.
아야 하자. 조심해야 돼. 첫 번째 출렁다리.
이게 있어, 두름다리.
음, 저기 또 있지.
이게 더 있어?
어.
세 개야?
예.
한 개 더 있어?
음.
한 개 더 있어?
아.
또 가 있어. 메랑, 메랑, 메랑.
뭐 자꾸 메롱이야.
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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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랑. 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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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랑.
자, 두 번째 출렁다리로 가볼까? 그만해. 벌레 들어간다, 입에. 두 번째 출렁다리.
메랑,
어? 두 번째 출렁다리래. 와. 두 번째 출렁다리. 하랑이다. 이, 뭐가 메롱이다, 이거. 어, 이거 봐. 흔들흔들하지?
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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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랑.
어휴, 이거 많이 흔들리네. 많이 안 흔들려? 오, 바람 많이 불어.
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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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랑.
오.
응? 여기 징검다리다 앞에도.
음. 아, 다리 예쁘네.
오우.
아빠, 우리 배는 너리 다리 못 지나가?
어, 우리 배는 저리 안 가.
왜?
어, 저리 안 가. 저리 가면 다른 데로 가야 돼.
머리 가면
옥녀봉. 이제 우리 내려갈 때 다 됐어. 어, 빨리 내려가자. 이쪽 봐봐. 빨리 봐야지. 얼굴도 안 보인다, 이놈아. 모자를 눌러 써가지고. 모자를 왜 눌러 쓰고 있어?
모자 두고 있거든 해서.
어, 얼굴은 보여야지.
어, 진짜 방구 꼈다.
어? 아, 또 방귀 꼈어.
응.
아, 아, 이야.
너무 안 같다. 방구가 나 계속 나온다.
방귀 계속 나와?
응. 어, 야.
옥녀봉은 빨리 통과해서 내려가자. 우리 또 시간이 빠듯하네.
저도 배우면, 응?
어, 띵.
밑에 다, 밑에 다 있다, 꽃이.
어, 벚꽃이 아직 다 안 졌네.
나 꽃, 나 꽃.
아빠 벚꽃 보러 왔는데. 형이랑 아빠 벚꽃 보러 왔어. 어?
응.
벚꽃?
벚꽃 구경하러 왔는데.
어, 꽃이 많이 안 졌지?
응. 꽃 밑에 사람 타가 꽃 우리 꽃 밑에 저 바닥에 있는 꽃 다 날리고 갔다.
어. 바닥에 있는 꽃 다 날리고 갔어.
어.
밑에는 대항마을. 어? 아, 꽃이 오늘 안 왔으면 꽃, 꽃 구경 못할 뻔했네. 음,
꽃이 다 떨어진다.
아, 꽃이 떨어지고 있다. 꽃비가 내린다.
꽃비다, 꽃비.
아,
꽃비, 꽃. 그하게 꽃비를 날리고 갔다.
새벽에 꽃비를 날리고 갔어.
꽃가 내리고 있다.
꽃비가 내리고 있어.
응. 고비가 고비고 바람.
축축축, 축축축. 어, 하고 있어. 야, 차가 오고 있어. 차 오기 전에 빨리 찍자. 부지런히 가야 돼. 배 타려면.
열려요.
아, 휴.
뭐 맞춰요, 그거는?
이야, 꼬마 차가 와.
뭐 맞춰요?
음, 꼬마 자동차,
어? 뭐라고?
꼬마 자동차.
빨 다라고?
야, 벚꽃이 확 폈다, 맞지?
음, 꽃이는 왜 안 내려?
꽃비가 바람이 안 불어서 안 내리나 봐.
꽃이 떨어지는데?
어, 꽃이 떨어지고 있는데. 와우,
꽃비가,
꽃비가 내린다.
꽃비 내리기 시작했다.
어, 꽃비가 내리기 시작했지.
응.
와, 왔어.
응.
내지 마을.
내 키야? 그럼 내 키, 그럼 배우고 있다?
어, 배 출발했대.
왜, 어디 배?
우리 아까 타고 온 배 출발했대.
우리한테도?
어, 이제 이쪽으로 올 거야.
저 베비,
아직 안 왔어. 와우, 내지 마을 다 왔다.
늦게 올 거야?
어, 조금 있으면 온대.
듣고 있으면,
아, 배 안 고파?
응. 방금,
와, 내지항이 보인다.
나 방금 꽉 했다.
꺾했어.
응, 지금,
아, 어이구, 다리 아파, 다리야.
아빠, 이틀 동안 다 했다.
어, 이 층에 가서 앉아 있을까?
응, 어, 무지개다.
무지개야.
응. 아빠 찍었다?
어?
찍었다?
음,
그거 무지개 또 나한테 올려줘.
음. 와, 우리 다 왔어?
응.
하나님 수고했어.
음,
와, 박수. 짝짝짝짝짝짝.
어떻게 한 개 있어.
음, 그만. 하나님 수고했습니다, 오늘도.
응. 아빠 몇 번이야?
어?
몇 번이야?
뭐가?
여, 이산.
아, 이제 배 타고 나가야지. 사랑도 안녕해. 일로와, 차 온다, 차 온다, 일로와. 사랑도 안녕했어.
응.
바이바이. 야, 고성으로 가자. 내려오니까 날씨가 억수로 좋네.
응. 배, 배 때문이야?
와, 음?
배가 있다.
음.
때문에.
아빠 그림자?
아, 아빠 그냥 말고.
아, 빨리.
음? 빨리 안 가도 돼. 금...
잘못했다.
음?
잘못했다.
배 저러고 있잖아.
아빠가, 엄마!
아빠 왜?
이거만 하는 거야. 몇 없었는데.
어, 배 아직 안 섰어. 자, 배가 오고 있습니다. 덜컹한다. 어, 덜컹한다, 하랑아. 덜컹.
빨리 와.
자, 배 타고 집으로 가자.